오늘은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당뇨병, 그 무서운 병을 단 한 달 만에 정상으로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인데요. 믿기 어려우신가요? 하지만 이것은 정말 놀라운 사실입니다. 한 달이면 어떤 일이 가능할까요? 새로운 언어를 배우기에는 너무 짧고 큰 돈을 모으기에는 너무 빠르죠. 하지만 당뇨병을 관리하고 개선하는 데에는 한 달이면 충분하다는 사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그 놀라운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려고 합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KK건강입니다. 당뇨병은 우리 몸에 심각한 합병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실명, 심부전, 심혈관 질환 등 삶의 질을 크게 떨어뜨리는 합병증을 발생시킬 수 있죠. 서울대학교 병원의 연구에 따르면 당뇨병 환자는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 심혈관 질환 발생 위험이 2배에서 4배 높다고 합니다. 게다가 당뇨병 관리에는 많은 의료비가 들어 경제적 부담도 큰데요. 건강보험 심사평가원 자료에 의하면 2019년 한 해 동안 당뇨병으로 인한 진료비는 무려 2조 6천억 원에 달했습니다. 그렇다면 당뇨병은 왜 생기는 걸까요? 가장 큰 원인은 인슐린 저항성과 대사 유연성 저하인데요. 이는 잘못된 식습관, 운동 부족, 만성적인 스트레스, 수면 부족 등에 의해 발생합니다. 또한 기초대사량이 낮아지는 것도 당뇨병 발생에 큰 영향을 줘요. 2019년 한국영양학회지에 발표된 연구가 있는데요. 기초대사량이 낮을수록 당뇨병 발생 위험이 높아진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이 모든 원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해 당뇨병을 일으키는 것이죠. 당뇨병, 참 무서운 병이지만 사실 우리가 식습관과 생활습관만 바꾸면 충분히 예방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막상 평생 동안 관리해야 한다라는 말에 겁부터 나시지 않나요? 평생이라니 저만 해도 벌써 포기하고 싶어집니다. 하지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당장 내일부터 1년 내내 새로운 습관을 들이려고 하면 누구나 부담스럽고 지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께 제안드리고 싶은 것은 바로 한 달 동안의 당뇨 집중관리입니다. 어떤가요? 한 달이면 누구나 도전해 볼만하지 않을까요? 그럼 뭐부터 해야 할까요? 뭐부터 해야 할지 고민인 분들도 참 많을 겁니다. 한 달 동안 당뇨 관리를 하면서 가장 중점을 둬야 할 부분이 있는데요. 여러분, 기초대사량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바로 이것이 우리가 주목해야 할 핵심 포인트입니다. 기초대사량, 쉽게 말해 우리 몸이 가만히 있어도 자동으로 태우는 칼로리인데요. 이 기초대사량이 높아지면 마치 몸 안의 작은 불씨가 활활 타오르듯 에너지 소비가 활발해집니다. 그러면 혈당 조절이 잘 되고 우리 몸이 인슐린에 더 잘 반응하게 된다는 사실, 놀랍지 않나요?
그럼 어떻게 하면 이 기초대사량을 올릴 수 있을까요? 바로 근력운동과 단백질 섭취가 그 열쇠입니다. 2018년 대한당뇨병 학회지에 실린 연구 결과를 보면 당뇨병 환자들이 근력운동을 하면 혈당 조절과 인슐린 저항성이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우리 몸의 근육을 만드는 데 꼭 필요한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면 근육량이 늘어나면서 자연스럽게 기초대사도 좋아지게 됩니다. 여러분, 이 얼마나 신나는 일인가요? 기초대사량이 높아지면 우리는 마치 태풍처럼 칼로리를 쓸어버리는 에너지 소비 기계가 되는 것입니다. 당뇨병을 관리하면서 동시에 날씬한 몸매까지 만들 수 있다니 이거야말로 진정한 일석이조 아닐까요? 그러니 여러분, 오늘부터 근력운동과 단백질 섭취에 더 신경 써보는 건 어떨까요? 작은 아령부터 시작해도 좋습니다. 닭가슴살, 달걀, 콩 등 단백질 풍부한 음식도 식단에 적극 추가해보세요. 여러분, 항상 제가 강조하는 게 뭔가요? 바로 식습관이죠. 당뇨인에게 있어서 식습관 개선은 절대 빼놓을 수 없는 필수 요소입니다. 먼저 우리가 줄여야 할 음식이 있죠. 바로 설탕과 국수, 빵, 떡 같은 정제 탄수화물인데요. 이 녀석들은 마치 우리 혈당을 롤러코스터 태우듯이 급격히 올렸다가 떨어뜨리곤 합니다. 당뇨병의 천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적극 섭취해야 할 음식은 뭘까요? 바로 저탄수화물 식품, 고단백 식품을 주목해야 합니다. 이 식품의 주인공은 바로 채소, 견과류, 건강한 지방식품, 이 식품들은 우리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시켜주는 효자 노릇을 톡톡히 해냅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브로콜리, 시금치 같은 녹색 채소들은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혈당 상승을 억제하고 아몬드, 호두 같은 견과류는 건강한 지방으로 포만감을 주면서 혈당에는 큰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여기에 올리브오일로 샐러드를 버무려 먹으면 마치 지중해 식단을 연상케 하는 건강한 한 끼가 완성되는 거죠. 그리고 한 가지 더, 우리가 흔히 간과하기 쉬운 간식에 대해서도 언급하고 싶습니다. 간식을 드실 때는 인슐린 분비를 많이 발생시키는 식품, 즉 혈당을 높이는 식품은 선택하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간식으로 간단히 먹는 거라 약간 달콤하면서 맛있는 식품을 무심코 선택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렇게 되면 끼니가 하루 3끼가 아니라 간식까지 포함해서 5끼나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상상해보세요. 하루 종일 쉬지도 못하고 우리 몸의 혈당이 롤러코스터를 타는 모습을 말이죠. 이건 당뇨병 관리에 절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당뇨인에게 간식이란 채소나 견과류처럼 혈당을 올리지 않으면서도 부족한 영양소를 보충할 수 있는 것으로 선택해야 합니다. 조금이라도 혈당이 오르는 식품은 아무리 당뇨에 좋은 식품이라도 간식으로는 우리 몸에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여러분, 지금 당장 냉장고를 열어보시겠어요? 혹시 정제탄수화물로 가득 차 있지는 않나요? 오늘부터 냉장고를 채소와 견과류, 올리브오일로 채워보는 건 어떨까요?
자, 이제 우리의 몸을 움직일 차례입니다. 여러분, 당뇨병 관리에 있어서 규칙적인 운동은 정말 빼놓을 수 없는 필수 요소라는 사실 다들 알고 계시죠? 특히 유산소 운동을 하면 우리 몸의 인슐린 감수성이 좋아집니다. 인슐린 감수성이 좋아진다는 건 우리 몸이 인슐린에 더 잘 반응해서 혈당을 효과적으로 조절할 수 있게 된다는 뜻이에요. 마치 인슐린이라는 열쇠로 세포의 문을 활짝 열어 혈당을 쓱쓱 세포 안으로 넣어주는 것처럼 말이죠. 그럼 어떤 운동을 해야 할까요? 일주일에 3에서 5회 하루 30분 이상의 중강도 유산소 운동을 해보세요. 빠르게 걷기, 조깅, 수영 등이 대표적인 예시입니다. 숨이 약간 차고 땀이 날 정도면 적당한 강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 유산소 운동과 함께 근력 운동도 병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주일에 2, 3회 정도 근력 운동을 하면 혈당 조절은 물론 기초 대사량 증가에 효과까지 누릴 수 있거든요. 헬스장에 가는 것도 좋지만 집에서 간단히 덤벨이나 맨몸 운동으로도 충분합니다. 또한 일상생활 속에서 활동량을 늘리는 것도 잊지 마세요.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고 가까운 거리는 걸어다니는 습관을 들이면 어느새 우리의 활동량이 훨씬 늘어날 겁니다. 여러분, 운동이 처음에는 힘들고 귀찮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단 시작해보세요. 걷기부터 천천히 시작하다 보면 어느새 여러분의 몸이 운동을 찾게 됩니다. 여러분, 당뇨병을 관리하는 데 있어 운동과 식습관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또 있습니다. 바로 스트레스 관리와 숙면입니다. 2020년 당뇨병과 신진대사 저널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인슐린 저항성을 악화시키고 혈당 조절을 어렵게 만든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스트레스를 잘 관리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명상이나 심호흡, 그리고 자신만의 취미 활동 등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시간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 매일 조금씩이라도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갖는 것, 그것이 스트레스 관리의 첫걸음입니다. 또한 하루 7에서 8시간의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숙면은 혈당 조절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규칙적인 수면 습관을 들이는 것, 이것이 어떤 분에게는 당뇨를 위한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 관리와 숙면, 결코 쉽지만은 않은 과제입니다. 하지만 노력한다면 분명 해낼 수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것들 쉬워 보일지 모르지만 실제로 실행하기엔 상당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힘들고 어려운 과정일 수 있지만 딱 한 달만 집중해서 실천해보세요. 그 한 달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건강한 식단, 규칙적인 운동, 스트레스 관리와 숙면, 이 모든 것들을 한 달 동안 실천하다 보면 어느새 당뇨병이 개선되고 있음을 느끼게 될 겁니다. 몸이 가벼워지고 에너지가 넘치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리고 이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는 순간 여러분은 한 달만 하자는 마음에서 이렇게 살고 싶다는 마음으로 바뀌어 있을 것입니다. 오늘 알아본 것들을 정리해서 여러분께 한 달 동안 해야 할 일들을 하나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하루에 30분씩 걷기 운동을 해보세요. 매일 같은 시간에 하는 것이 습관 형성에 도움이 됩니다. 둘째, 일주일에 두세 번은 근력 운동을 합니다. 집에서 할 수 있는 스쿼트, 런지, 팔굽혀펴기 같은 운동들로 시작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셋째, 식사 시간과 음식 종류를 규칙적으로 유지하는 겁니다. 특히 간식으로는 견과류나 채소 위주로 선택하는 것 잊지 마세요. 넷째, 하루 7에서 8시간의 숙면을 취하도록 노력해보세요. 좋은 수면은 당뇨병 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 다섯째, 스트레스 관리도 소홀히 하지 마세요. 취미 활동이나 명상 등으로 스트레스를 풀어주는 시간을 꼭 가져보세요. 한 달 후에는 어떤 모습이 되어 있을까요? 상상해보세요. 더 건강해진 몸, 더 가벼워진 마음, 그리고 당당해진 여러분의 모습을 정말 기대되지 않나요? 여러분, 당뇨병은 무서운 병이지만 우리가 함께 노력한다면 분명 극복해낼 수 있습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지금까지 KK 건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다른 분들에게도 공유해 주시고요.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